벽난로요.
네, 안녕하세요.
아직, 아직 있어요.
<laughs>
예, 예. 안녕하십니까. 솔바위농원입니다. 엠비씨 건축박람회 지금 왔는데, 어, 우리 그 전원주택이나 귀농귀촌 하시는 분들이 진짜 이거 보면, 야, 나도 하나 진짜 가지고 싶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들을 겁니다. 이게 어떤 거냐면, 한 가지 하나의 난로를 가지고 진짜 여러 가지 기능을 갖다가 다 사용할 수가 있는 거야. 여기서 뭐 백숙도 해 먹을 수 있고 삼겹살 뭐 그다음에 이거 그게 뭐야, 피자, 피자까지 가능한 진짜 다용도 난로를 갖다가 제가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우리 대표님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네네, 예.
야, 이거 진짜 완전히 만능, 만능, 만능 난로인데, 와, 이거 지금 백 퍼센트 국산이죠?
네, 예, 맞습니다. 네. 네, 국산이고 저희가 직접 만들고 제작한 국내 제품. 네.
오, 근데 어떻게 이렇게 만능 난로를 갖다가 이렇게, 어, 제작을, 그 아이디어를 냈어요?
네, 네, 설명을 드릴게요.
예.
대부분 이제 전원주택이라든가 또는 이제 그 마당이라든가 농막 있는 분들이 대부분 화덕을 만들려고 하세요.
그렇죠. 예. 예. 저도 화덕 하나 만들어 놨어요.
아, 그렇죠.
<laughs> 예.
화덕을 만들다 보면은 화덕은 고정돼 있고 나중에 이동이 안 되기 때문에 예, 예, 예.
예. 아, 이거 지금 바퀴까지 달렸구나. 이거, 이렇게, 여기, 여기, 여기.
바퀴도 있고 이동이 네.
예. 어, 바퀴까지 달렸어. 예.
네, 그래서 보통 이제 화덕을 만들게 되면은 가장 단점이 고정돼 있고 움직여 있고 또 이, 삼 년 되다 보면은 뭐 벽돌이든 또는 황토든 블록으로 만들다 보면은 깨져버려요.
예. 그쵸. 움직이질 못하고. 예. 깨지죠. 예.
그래서 그러한 단점을 다 보완하기 위해서 저희가 새롭게 제작한 건데 이거를 잠깐 좀 봐드릴게요. 이렇게 가마솥이 하나만 올라가는 게 아니고요.
아, 이, 이게 뭐 역할이 있나요, 이게?
네, 보세요. 보통 화덕 같은 경우는 딸랑 난로 하나만, 저, 가마 하나만 올라가는데 이건 크기별로 사이즈별로 이렇게 다 맞게 돼 있는 거예요.
예. 아, 그러면 만약에 그 가마솥이나 이런 게 좀 크기가 좀 안 받더라도 여기 갖다 놓으면 이걸로 조정이 되는 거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다 맞게 돼 있죠. 보시면은 가마솥이 저렇게 큰 거부터 해서, 네, 이렇게 또 작은 것들, 예, 그런 것들이 다, 예, 다 맞게 돼 있는 것들이에요.
아, 예. 여기, 여기. 아, 이거 작은 것들. 오.
예, 그래서,
그리고 요것도 이제 만약에 한다면 여기다 올릴 수도 있고, 손수건으로.
네, 네, 이렇게 올려놓고, 전구 올려놓고 여기서 스테이크라든가 전이라든가 이런 걸 할 수 있는 거고, 네, 요쪽에 이렇게 쭉 보시면은 바로 이겁니다.
예.
예.
어.
여기서 피자라든가 생선이라든가 고구마,
아, 여기서, 아, 생선 이런 걸 할 수가 있는 거야, 이게?
네, 맞습니다. 이게 이제, 이게 이제 피자 도어라고 얘기하고 피자 화덕이라고 얘기하는 거죠.
오. 예.
자, 가까이 보시면은, 자, 요걸 제가 요렇게 한번 들어볼게요. 들어보면 저 중간판이 있죠. 피자.
아, 예, 예. 중간파. 예, 이거, 이거, 이거.
어, 네.
예.
네, 중간판.
예.
그거를 이제 빼게 되면은, 이제 직, 네, 예, 그걸 빼게 되면 이제 직화구이가 되겠죠.
아, 여기 밑에 또 있나요? 예.
예, 위로, 네, 바로 올라가기 때문에 이 석쇠를 통해서 직화구이 구울 수도 있고, 내가 이제 겨울철에 난로를 쓰고 싶다.
아, 바로 올라오게끔 위에 불이. 예.
저를 이렇게 올려놓고 난로를 쓸 수 있는 거예요.
아, 열이 위로 안 올라오고 그냥 꿀뚝 나가게끔.
네, 그렇게도 하고 이 위에서 주전자 올려놓고 난로를 쓰고 차 같은 거 끓일 수도 있고, 예, 좀 올려놓고 나중에 이게 큰 이렇게 화실창을 보고 여기서 이렇게 이제 불몽을 볼 수도 있는 거죠.
음.
예, 여기서. 그래서 화덕난로는 반드시 이렇게 큰 유리창에서 요즘에 이제 갬성이라고 얘기도 하죠. 그죠? 그래서 불몽을 볼 수 있도록 여기서 여기서 마음대로 불이,
아, 요 유리통을 통해서.
예, 유리통에서, 예, 불을 볼 수도 있는 거고요.
예.
예, 그리고 이제 이쪽을 보시면은 이게 이제 틀린 게 아니고 다 동일한 건데,
음. 아, 이게 그럼 난로는 다 같은 거예요?
같은 건데 한 가지 차이점이 있는데 뭐냐? 이렇게 피자 화덕 도화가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어요.
예. 예.
요거 보시다시피 요거는 없지요.
아, 그러네요. 예.
네, 그래서 저희가 이게 이제 여러 가지 틀린 게 아니고 하나 가지고 아까 저 말씀하신 것처럼 난로, 화덕, 피자, 바베큐, 소화까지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저기 백수까지.
백숙까지 할 수 있는 거죠.
예.
네, 할 수 있는 거고, 요거 같은 경우는 아이디어를 낸 거예요. 연출하기 위해서 이 솥뚜껑 불판에서 고기를 마음대로 구울 수 있고, 요거는 이제 아이디어를 내서 이렇게 손잡이에다가, 예, 올려놓고 마늘이라든가 소스라든가 장 같은 거, 기름은 이쪽, <laughs> 예, 맞습니다.
아. 그 다음에 기름 이렇게 세심하게 이렇게. 음, 그 다음에 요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여기 이제 고기 구운 거 여기다 올려놓고 이렇게 굽게 되면 사실 이게 어떻게 보면 되게 필요한 거거든요, 이게.
예. 네, 네, 맞습니다. 네, 요거는 워-, 예, 이제 조금 보시면은 원래 이게 없던 이렇게 손잡이였었어요.
예.
밀고 다니는 손잡이에다가 저희가 아이디어를 내서 뭔가 도마라든가 서브 테이블이 있으면 좋겠다 싶어서, 네.
예. 아, 진짜 그게 필요하거든요. 예.
<laughs> 그래서, 네, 요렇게 저희가 만들어 놓은 거죠.
아.
그러니까 요 도마를 쓸 수도 있고 보조 테이블도 쓸 수 있는 거예요.
어. 야, 이렇게 그러면은 고기도 구울 수도 있고, 피자, 고구마 이런 거 다 구울 수도 있고, 솥까지 걸 수 있고, 그 다음에 또 난로는 또 난로대로 또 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네, 네. 네. 아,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네. 그래서, 네.
그런데 이제 설명을 좀 많이 들었어요. 설명을 제가 들었는데, 아, 이것도 여기, 여기, 아니, 또 있어요?
네. 네. 아니, 하나 더 봐드릴게요. 네, 이게 있어요. 예.
이야, 대박.
예, 바로 이게 사람들 미치게 좋아하는 게 바로 이겁니다.
아, 이야.
예, 이게 저희가 이제 시월 초부터, 야, 요즘에 이제 항아리 훈연상, 어, 예, 맞습니다.
예. 항아리, 아, 제가 그거 지금 할라래거든요.
예. 예, 맞습니다. 네, 예, 바로 그거예요.
예, 예.
그래서, 야, 이 좋은 화덕에서 사람들이 너무 맛있게 고기를 만들 수 있는 게 뭔가. 그래서 이 항아리 훈연 삼겹살을 그대로 여기에 접목을 시킨 거죠.
아, 대박이다, 이거.
네, 네. 그래서 고기를 툭툭 걸어놓고, 이, 예, 그러면은 요렇게 놓고 한 시간에 한 시간 반만 있으면은 기름이 밑으로 쫙 빠지는 훈연 삼겹살이 되는 거예요.
이러면 훈제가 되는 거고. 그쵸, 그쵸. 예, 예.
예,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거는 제가 한 달 전에 저희가 특허를 내가지고 많은 분들이 굳이 뭐 항아리 삼겹살 집에 가지 않더라도, 아, <laughs> 예.
아, 대박이다. 이거 진짜 대박이다, 이거. 이야.
네.
그래서 이렇게 내 집에서도 굳이 비싼 항아리 삼겹살 집에 가지 않아도 이렇게 다용도로 활용.
훈제가 또, 훈제 삼겹살을 먹을 수 있게 기름 쫙 빠진 거를 갖다가,
예, 예, 예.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올려놓고 온도가 약 백 도, 백오십 도 정도로 한 시간, 한 시간 반만 있으면은 이 항아리 삼겹살도 내 마당에서 내 집 테라스에서 다 할 수가 있게 돼 있는 거예요.
예. 이야, 이거, 이거 진짜 이거, 이거, 이거 저기, 제가 이거 유튜브 이거 올리면 이거 난리 날 것 같은데.
<laughs> 네. 네, 지금 많은 분들이 너무나 좋아하시는데 특히 이제 해외 교민분들이 그렇게 많이 찾으세요.
예. 예. 아, 이거를요? 아, 수출도 해요, 그러면?
예, 예. 네,
그 외국에서도 향수병에 거-, 걸려가지고 이제 이걸 사람들이 본다는 거 아니에요?
네, 예, 맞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그 교민분들이 주로 이제 바베큐를 한다 그러면은 대부분 가스나 또는 전기나 뭐 숯 정도 하는데 이거는 우리나라의 순수하게 탕의 문화라는 거, 또 화덕이라는 거, 또는 삼계탕이라는 거, 또는 백숙이라는 거, 이것도 여기서 다 할 수 있도록 구성이 돼 있기 때문에 하나만 갖고도 다 되는 겁니다.
예. 예. 그쵸, 그쵸. 예. 예, 예. 이 난로 하나만 갖고 있으면, 이야, 이거 진짜, 야, 야, 야.
네.
이거 진짜 탐나는데?
<laughs> 예, 맞습니다. 그래서 네, 가격은 네, 네, 좀 설명을 드리면은 예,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이제 많은 분들이 건축박람회 오신 거거든요.
이게 지금 가격은 그럼 어떻게 돼요? 이제 옵션이 좀 있겠죠? 예. 예, 예, 예. 예.
건축박람회 대부분 집을 지려는 분들이나 집이 있는 분들이 어, 그 전원주택에서 뭔가 필요한 거를 찾으러 오시는 거거든요.
그쵸, 그쵸. 예. 예, 예.
예, 사러 오시는데 박람회 동안에 오신 분들은 저희들의 가격을 획기적으로 할인해서 원래 가격은 이거는 백오십팔만 원인데 박람회 기간 동안에만 백이십팔만 원이에요.
예. 우와. 지금 이만큼 삼십만 원을 다운시키는 거예요?
지금 예, 네, 삼십만 원을 할인해서 사 일 동안에만 오신 분에서 저희가 행사를 하는 거고, 네, 그래서 박람회 기간이 지나면 가격은 이제 백오십팔만 원이 되는 건데,
이야, 대박이다, 이거. 예. 백오십팔만 원. 이 정도 기능의 난로라면, 아, 이건 누구나 다 전원주택이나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이 정도면은 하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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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왜냐면은 보통 우리가 이걸 화덕을 만들거든요.
그죠, 예.
화덕을 만들게 되면 기본적으로 벽돌이든 황토든 하게 되면 보통 삼사백만 원 기본적으로 들어가요.
예.
근데 옮기질 못하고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아궁이밖에 안 되는 거죠.
근데 옮기지를 못하고, 예. 예. 예.
근데 이건 보다시피 데크든 마당이든 정원이든 옥상이든 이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활용도가 굉장히 좋은 거죠.
또 하나는, 만약에 친구가 나 이것 좀 빌려줘 그러면 빌려줄 수가 있잖아요.
네. 네. 그렇죠. 네. 그럴 수도 있고.
돈 주고, 돈, 돈 받고, <laughs> 임대료 받고 해줘야 되겠다.
<laughs> 예, 예. 예.
<laughs>
그래가지고 이거는 저 개인 주택에서 많이 쓰시면은 펜션이라든가 캠핑장 그런 데서 렌탈을 해가지고 수익성 있는 아이템도 되는 겁니다, 이게요.
예. 그렇죠. 예. 예. 어, 그러니까 제가 그랬잖아요.
예, 맞습니다.
이거 임대, 임대도 해도 이거 괜찮을 것 같아.
<laughs> 예.
저 이거 몇 개 구입해가지고 캠핑장 같은 데 누가 놀러 간다 해도 좀 빌려줘야 되겠는데?
예. 네. 네, 네.
<laughs> 아, 제가 오늘, 어, 엠비씨 건축박람회 와가지고 진짜 만능 난로 우리 귀농 귀촌 하시는 분들이 진짜 꼭 필요한 거.
네. 그렇게도 많이 활용들. 네. 네. 네, 예.
야, 이거 진짜 완전 원래 귀농 전원주택 이렇게 하면 어떤 집은 여유를 가져야 되잖아요.
네. 네, 네.
거기에 필수품이 아닌가.
네, 네.
어, 제가 오늘 진짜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아, 오늘 또 우리 대표님께서 난로 세상?
네. 네, 난로 세상입니다.
예, 난로 세상, 예, 난로 세상. 예, 화성에.
경기도 화성에 있습니다. 네.
어, 저 천국인데, 천국 아이씨 근처인데.
아, 그렇죠. 청부에서 우리 화성 본시장까지 불과 십오 분, 이십 분 거리밖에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
네.
야, 그러면 저도 가서 임대를 해야 되나, 사야 되나.
<laughs> 예.
<laughs> 아, 어쨌든, 어, 제가 엠비씨 건축박람회 와서 오늘 좋은 만능 난로를 갖다가 제가 소개를 해드린 것 같아요. 아주 우리 솔바위농원 구독자님들 한번 관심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자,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자, 이상 솔바위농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